미국에서 자율주행차 책임을 둘러싼 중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테슬라 오토파일럿과 관련된 사망사고 재판에서 법원이 테슬라의 거액 배상 책임을 물은 것입니다. 사건은 지난 2019년 플로리다에서 발생했습니다. 야간에 주행 중이던 테슬라 모델 S 차량이 도로변에 세워진 SUV와 충돌하면서 인근에 있던 커플을 덮쳐 여성이 숨지고 남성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운전자가 순간 휴대폰을 잡으려다 전방을 주시하지 못했지만 원고 측은 오토파일럿이 장애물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고 위험성을 충분히 고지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미 마이애미 연방법원 배심원단은 테슬라의 33%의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테슬라는 2억 4,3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3,300억 원이 넘는 이 배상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손해배상 이외에도 2억 달러 규모의 징벌적 배상까지 더해진 결과입니다. 법원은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의 기능과 한계를 소비자에게 충분히 경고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테슬라 내에서 디스플레이 경고 역시 구체적인 위험 고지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안내에 그쳤다고 봤습니다. 더구나 미 교통안전위원회가 이미 오토파일럿 제한 장치 도입을 권고했음에도 이를 따르지 않은 점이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판결이 자율주행차를 개발하거나 미국 시장에 진출하려는 기업들에게는 경고 메시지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기술적 한계와 사용 조건을 명확히 고지하지 않았거나 마케팅 과정에서 오해를 유발할 경우 막대한 법적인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미국의 징벌적인 손해배상 제도를 고려할 때 사전 법률 검토와 내부 통제 강화가 필수라는 조언이 나오고 있습니다.